복음 이외에는 진실이 하나도 없어. 거짓된 나를 꾸며서 누구를 만나도 나의 실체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거짓된 관계를 하는 거야. 우리의 삶이 다 그래. 진실되게 행동할 수가 없어. 은밀하게 나만 가졌던 그런 꾸정물? 남들한테 말 못해. 나의 좋은 모습만 보여줘야 돼. 에스엔에스를 하건 남들이랑 대화를 하건 내 있는 꾸정물 그대로 못하고 다 거짓인 거지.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진짜 나의 죄인됨을 본 사람만 진실되게 관계할 수 있어. 왜냐면 내가 죄인이 아니니까 관계를 해도 난 저 사람보다 좀 괜찮은데 진실되게 괜찮다고 얘기해도 자기가 죄인이라고 하는 진짜 사실을 못 봤기 때문에 다 거짓인 거지. 진짜 진실되게 하려면 진리의 본체이신 진짜 진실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지만 진실되게 관계할 수 있어. 진리의 본체이신 예수님이 그 죽었던 영을 새롭게 거듭나게 하는 그러한 회심과 그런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지 않으면 그 어떤 사람도 진실은 없다. 착각하는 진실은 갖고 가지. 거짓된 진실로 어, 나는 진실되다라고 착각하고 거짓된 나로 포장하면서 살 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 사람이 정말 진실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진리를 전해줘야 돼. 정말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갈 수 있는 통로를 갖는 것은 무엇인가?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게 이 세상 사회법이랑 도덕과 윤리. 그게 진리는 아니야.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서 그 사회의 규범에 따라 필요할 때 쓰여지는 게 도덕과 윤리야. 하나님께서 도덕과 윤리라는 걸 통해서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할 때에 지혜롭게 관계할 수 있도록 길을 여셨다. 이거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면 더 드러날 것인가를 생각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거야. 마치 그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내가 알바니아 가서 선교를 한다. 다짜고짜 알바니아 배워서 너희들은 죄인입니다가 아니라 다들 좋아할 만한 공감할 만한 음악을 해주고 난타도 해주고, 그게 진리가 아니잖아. 왜 해줘? 왜 양로원 가서 왜 우리가 노래해? 마음을 열기 위해서. 진리를 담는 그릇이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 컵에다 커피를 담았어. 나는 커피를 먹고 싶어. 근데 종이컵이 없으면 커피를 마실 수가 없어. 어떻게 마셔? 어디다 담아줘야 돼. 인간관계가 바로 그런 거야. 얘 종이컵은 커피가 아니야. 진리는 커피야. 근데 커피를 마시기 위해서는 이 컵이 필요해. 그런 것처럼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면 그러한 그릇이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그릇 자체가 본질은 아니지만 내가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는 통로가 된다면 이것을 사용하는 거야. 그래서 그릇을 잘 사용하는 게 지혜인 거야. 저 사람과의 대화 가운데서 예수님의 가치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 흘러가고 복음이 흘러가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면 이 그릇이 필요합니다. 대화라고 하는 그릇이 필요한데, 하나님, 이 대화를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하면 성령님께서 내 얘기를 다 하고 싶다가도 이렇게 해서는 그릇이 깨지겠구나. 그러면 진리를 못 담네? 먼저 그릇을 먼저 만드는 작업을 하나님께서 하게끔 하시는 거야. 아, 사람들과의 관계는 그릇이다. 어떠한 그릇이냐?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소개하는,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그릇이다. 그러면 내가 진짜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게 지혜로운 것인가? 이 얘기를 안 하고 다른 쪽 얘기를 하는 게 더 지혜로운 것인가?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지혜를 주시는 거야. 항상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로 주시는 게 뭐냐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붙여주셔서 서로 하나님 안에서 교제할 수 있는 그 교제를 허락해 주시는 거야. 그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성도 간의 교제야. 극소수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소돔과 고모라에서 아브라함 얘기하잖아. 하나님 의인 오십 명만 있으면 이 땅 살려주시겠습니까? 그래 좋다. 오십 명 찾아봐라. 얘가 그래서 복음 안에서 대화하려고 오십 명 찾았는데 없는 거야. 또 얘기해. 하나님 사십 명 있으면 될까요? 없대. 하나님 그럼 삼십 명. 열 명도 없어. 롯의 아내도 결국에는 소금 기둥이 되잖아. 그러니까 성도는 여기서 우리는 외골수. 진짜 이 세상 사람들과는 소통이 다 막혔다라고 인식하는 게 성도야. 우리는 지금 당장 주님 오시거나 내가 죽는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내가 어떻게 쓸까라고 하는 그러한 정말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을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데 이 사람들은 죽음, 십자가, 복음, 내일 주님 오시면 뭔 얘기하는 거야. 난 여기서 더 좋은 가치 누려야 되는데. 근데 우리는 본질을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소통이 안 돼. 그래서 우리의 구원받은 사람의 증거가 뭐냐면 이거 모르면 사람들 죽는 거잖아. 우리는 영적으로 다 죽어서 소통도 안 된다. 하나님의 가치관, 이 사람들 하나님 알고 싶어 하지도 않고 하나님 얘기 꺼내는 것 자체도 싫어해. 얼마나 우리가 마음이 아파? 자기를 창조하시는 하나님 얘기 꺼내는 것 자체, 그 가치관으로 얘기하는 것 자체를 그렇게 싫어한다는 걸 우리가 아니까 우리의 증거가 뭐냐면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든 저 사람이 귀를 열어주세요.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자존감이 한번 또 밟히고, 이게 한편으로는 우리가 겪어야 되는 고난이고 하나님의 자녀된 증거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순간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붙잡고 기억해서 하나님 어찌 됐건 내가 저 사람과 관계할 때 내 생각, 내 판단, 내 마음이 어려운 이런 거는 빗나갔기 때문에 나오는 증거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습니다 하고 관계를 가면 하나님이 그 안에서 일하실 거야. 어떻게 일하실지는 몰라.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되잖아. 소통도 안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셔야 돼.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나를 드리는 거야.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 내 생각, 내 판단, 내가 진실되게 하고 싶어하는 내 의지조차도 죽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에 연합해서 내 생각과 판단이 다 죽었습니다라고 하는 자아의식을 갖고 성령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소원을 두셔서 얘기하게 하시고 기다릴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고 나 자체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야. 그게 뭐라고 표현하냐면 사도 바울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게 너희의 영적 예배니라. 우리가 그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야. 오늘도 이렇게 우리 짧은 시간 나눴지만 우리가 마음속 안에 심겨진 건 뭐야? 아, 나 주님의 은혜 없으면 살 수가 없구나. 그래서 나를 그냥 십자가의 주인과 연합시켜서 그냥 다 드려야 되겠다. 하나님 도와주세요.